칠십칠 도지 도지야 도지 복구님이 어디 있지? 도지. 현재 요래 있죠? 위치죠? 도지도 상대적으로 어, 지하로도 지하를 지하로 내려오기도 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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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 코인이죠, 그죠? 뭐 잘 알다시피 요렇게 여기가 이제 지하로 내려오기도 했죠. 요때 사셨으면은 괜찮았겠지. 참 좋았겠죠. 근데 요즘 요, 요 금액대에 있다. 그러니까 일, 일, 일 구간하고 이 구간 사이에 있는 지지저항 구간대. 여기. 여기가 도지 입장에서는 박스권입니다. 여기가. 박스권이 일 구간과 이 구간 사이에 있는 여기가 박스권입니다. 요 박스권에 있다. 이렇게 열에 생각하면 되죠. 요 구간대에 많이 뭐, 자주 머물었죠. 여기, 요 당시도 마찬가지. 요렇게, 여기는 요 중간에서 일 구간 밑에, 여기는 아래로, 여기도, 여기 밑에 있다가, 요뜬데 여기 위에 있다가, 밑에 있다가, 요래 있죠. 박스권이다. 그리고 요 거래량은요, 좀 의심이 간다. 근데 이제, 이, 이, 어, 요, 요 구간은요, 의심이 가는 것이지만 또 한편으로 어, 그걸 접어두더라도요, 이거죠, 이제. 요때, 올릴 때, 사월 일일, 이제 사월 오일, 오일이죠. 네. 요 당시, 사월 오일, 사월 오일. 그러니까, 아, 이거는 트릭이 아니네. 요거 제가 말씀 잘못드렸네요. 요거, 요거, 요거 보고 오해했네. 찝으니까 트릭이 아니고요. 마찬가지로 요 놈도, 어, 삼월 이십육일 날 일 차 지지 저항 구간을 비트가 돌파해 준 이후 해가지고요. 삼월 이십팔일까지도 어, 그렇게 움직이지 않다가 조정 주고 올려서 요 이 차 지지 저항 구간을 비트가 돌파할 때, 요때 이제 얘는 찔러줬네요. 상승 줬네. 불이 나게 올렸다가요, 떨어지면서 부다닥 떨어진 거죠.
그, 그러면 또 내, 제 말이 틀린 말은 아니네. 틀린 건 아니나, 아, 굉장히 이제, 이게 뒤늦게 올리고 뒤늦게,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이거죠. 비트가 여기서, 어, 비트가 여기서요, 올린다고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에 얘는 떨어졌었고요. 바닥으로 추락했었고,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 이후로 해서 사월 일일, 여기로 볼게요. 여기. 삼월 이십팔일 일 차 저항을 뚫어서 이 차 저항까지 올려갔다가요. 떨어져서 사월 오일날 올릴 때, 어, 올릴 때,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비트는 이렇게 왔죠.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사월 이십팔일, 사월 일일, 사월 오일. 사월 오일 요때, 요때부터 올렸죠. 비트도 마찬가지로 삼월 십삼일부터 올렸죠. 삼월 십삼일부터 도지도 삼월 십삼일부터 올렸죠. 올리긴 올렸죠. 근데 지하에서 올라온 거지, 바닥에서. 요때 사셨으면 괜찮았겠네. 우리가 일월 이십이일 기준을 우리가 항상 노리잖아요. 일월 이십이일. 그죠? 일월 이십이일. 그러고, 요때. 그러면 요때 이후로 지하로 내려왔죠. 이거 한번 도전해 볼 만 했죠. 그죠? 지금에 와서 느끼지만 뭐 그때 가서 알겠나? 그죠? <laughs> 그러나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알아야, 알아야 어, 산다. 돌파하고요. 뒤늦게 요때 올릴 때, 그러니까 한번 조정을 주고 떨어져서 올릴 때, 비트 되면 항상 얘기 잘하는 거. 조정 주고 떨어져서 올릴 때 살아. 도지도 충실히 했는데 떨어지니까 후다닥 후다닥 떨어지면 후다닥 제가 정리하라는, 이때 올라간다고 매수로 들어가는데요. 떨어지면 팔아라. 이때도 해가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노력을 해. 그죠? 도지가 지금 그렇다. 후다닥. 별 재미를 못 봤다. <laughs> 그런 거죠. 어, 올릴 때도 제대로 못 올려주고, 그나마 이 바닥으로 내려온 거 요거를 못 노린 게 좀 아쉽죠. 요, 요, 요 구간을요. 도지가. 비트 대망 입장에서도요. 요 밑으로 내려오는 게 쉽지가 않을 거다 앞으로. 이런 생각 항상 많이 하거든요. 요때 여러분들 샀었어요.
그때 사셔야 되는데 못 샀다. 마찬가지로요. 어, 현재 일, 이 구간 언지 사이에 있기 때문에 거래가 동반이 되면 비트가 또 마찬가지 상승이 되면요. 여기서 여기 올리는 데는 문제가 안 된다 말씀드리고요. 현재 가격이 뭐 그렇게 마이너스가 아니기 때문에 복구님 뭐 그렇게 해서 평단 낮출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죠? 지켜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 보시고요. <clears throat> 평단, 평단 내일도 힘, 아, 힘들지. 그러면 뭐 세상에 뭐 공짜로 드실래 했습니까, 복구님? 아, 이거 참. 그래도 내가 보이 복구님이 제일 자- 여기서 잘하시는 것 같다. 보니까 충실히 힘들, 힘들죠. 근데 나중에 생각하시면 잘하는 겁니다. 도지가요? 지금은 어떻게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장난쳐봐야 재미없다. 툭 떨어져야 됩니다. 그때 가서 하세요. 따라 내려가는 게요. 내려갈 때는 하라는 게 아니죠. 떨어지고 조정 줄 때, 요때 작업하고요. 떨어지면 또 떨어졌다가 떨어질 때 기다렸다가 올릴 때, 올라간다 아까워하지 말아요. 올라갈 때 하셔야 괜찮다 이게죠. 떨어진다 하면 계속 떨어지는데 이게, 이게 됩니까? 안 된대. 올릴 때, 조정 줄 때, 요때 하시는. 올라갈 때, 올라갈 때 그때 한 번, 두 번이라 되라. 내가 다섯 번 못 했는데 두 번밖에 못 했다 아쉬워하지 말고, 그래 하시라. 잘하고 있다. 지금은 하면 안 되겠죠.